자, five hundred, 아, 아니구나. 오가 아니라 <laughs> four hundred of thousand of year. 그러니까 수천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하이픈이에요, 이거. 우리의 hunter gatherer ancestor, 그러니까 수렵 채집, 음, 수렵 채집 이 조상들은 생존할 수 있었다. 오직 by ing 뭐뭐 함으로써 지속적으로 one another 서로 의사소통함으로써 음? 말로 하지 않는 신호를 통해. 그러니까 원시인들은 현대인들처럼 말은 못했겠지. 몸짓 같은 걸 했겠죠. 자, developed over so much time, over 뭐뭐에 걸쳐 매우 많은 시간에 걸쳐 발달되어지며, 이건 피피 분사구문. 자, 그래서 언어의 발달 이전, 발명 이전에 매우 많은 시간에 걸쳐 발달되어지면서 그것이, 자, 이 how는 이럴 때 어떻게도 있고 방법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여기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 인간의 얼굴이, 방법보다는 또 나중에 다시 설명해 줄게. 이형식 동사죠. 인간의 얼굴이 매우 표현적이 된, 음, 되었다. 그리고 제스처는 여기는 이제 became이 생략된 거야. 위에랑 똑같아서 동사가. 그 다음에 제스처가 매우 정교하게 된. 이때는 방법이 아니라 지우자. how는 해석하는 방법이 하나가 더 있는데 뭐뭐한 자초지종. 음. 자초지종이 뭔지 알겠어요? 이 단어가 조금 어려운 단어인가? 음. 그래서 인간의 얼굴이 매우 표현적이 되고 그리고 이 제스처, 몸짓, 발짓 이런 거, 이런 제스처는 매우 정교하게 된 자초지종이다. 바로 그것이 어, 왜? 살아남기 위해. 상대방한테 의사소통을 못해. 나는 너에게 적대감이 없어. 이거를 제대로 표현 못하면 어? 얼굴이나 몸짓으로 상대방이 화살을 쏠 수도 있잖아. 창을 던질 수도 있고. 그럼 죽었겠지. 그지? 응. 그래서 여기 survive, 생존을 위해 라는 얘기야 결국은. 음. 그래서 how 이렇게 해석되는 거 좀 거의 못 보죠. 자, 자, with this counterforce battling inside us. 이거는 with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한 채로. 자, 이 상충되는 힘이 우리 안에서 싸우면서, 이? 상충되는 힘이 뭔데? 답은 일 번이겠네.
자, we have a continual desire. 우리는 지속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다. 명사. 뭐, 뭐 하기 위한? 투부정사 뭐뭐할, 뭐뭐하기 위한, 뭐뭐하는. 이건 뭐뭐하기 위한이 좋겠다. 우리의 감정을 의사소통하기 위한 지속적인 욕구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나의 말을 전하고 싶어. 그러나 and yet, 그러나 at the same time, 동시에 또 필요를 가지고 있다. 음, 어떤 필요? 자, 그것들을 숨기고자 하는 필요. 어. 올 적절한 사회적 기능을 위해. 음, 슬퍼, 울음이 나. 근데 직장에 갔어. 어? 근데 직장에서 일은 안 하고 막 울어. 어. 요즘은 뭐 그렇다고 해서 자를 정도는 아니겠지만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하겠지. 집에서 있었던 일은 집에서 풀어야지. 그죠? 자, 그래서 감정을 드러내고도 싶은데 감정을 숨기고도 싶다 그랬어. 그래서 이 상충하는 힘들이 우리 내부에서 싸움을 벌이면서 우리는 완전하게 통제할 수가 없다. 우리가 의사소통하는 것을. 음. 그러니까 말하고 싶은지 말 안 하고 싶 숨기고 싶은지 뭐 이런 거이. 어. 음. 자, 그래서 our real feelings continually leak out. 우리의 진정 진짜 감정들은 지속적으로 새어 나가게 된다. 몸짓, 목소리의 톤, 얼굴 표정, 그리고 자세의 형태로 새어 나간다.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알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음. 이런 걸로 알 수 있다. 있게 된다. 수동이니까, 아니 새어나간다니까 이렇게 하자. 자, 우리는 그러나 우리는 자, 관심을 기울이도록 훈련되어지지 않았다. 뭐뭐 하도록. 오형식 수동이에요. 무엇에? 사람들의 말로 하지 않는 신호에 관심을 기울이도록 훈련되어지진 않았다. 그렇지. 국어 시간에 어? 언어와 글을 배우지 상대방의 몸짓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나? 영어 시간도 마찬가지고. 어? 자, 순전한 순전한 습관에 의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오직 습관에 의해 우리는 fixate, 고정하다, 응시하다. 자, 말에 응시한다. 사람들이 말하는 말에 응시를 한다. 자, 뭐뭐 하는 동안, 또한 생각하는 동안. 뭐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번에 말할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동안 사람들이 말하는 단어에 응시한다. 음. 라는 얘기는 집중해 듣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자신이 다음번에 말할 걸 생각하는 거 있잖아. 그냥 시선만 둔, 그러니까 집중하는 척만 한다는 얘기지. 자, what this means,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what절 주어 that절이다. 우리는 오직 작은 퍼센티지, 그 잠재적인 사회적 기술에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작은 그 사- 잠재적 사회적 기술의 작은 퍼센티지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있다는 것이다. 비동사. 음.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잠재적인 사회적 기술이 뭘까? 요거 어? 이렇게 여기다 쓰자. 앞쪽에서 사람들의 그 얼굴 표정이라든가 몸짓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여기 요거 요거 요런 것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이 의도하는 거를 알 수 있다라 그랬잖아. 그지? 음. 그래서 요렇게 적어 놓을까? 이런 걸로 다른 사람의 진짜 어, 생각과 감정을 음, 알 수 있는 것. 우리는 그렇게 하도록 훈련되지가 않았다는 얘기야. 음. 그러니까 있는데 근데 우리는 그 옛날부터 우리 유전자 속에 그게 있어. 그런 능력이. 근데 그걸 안 하고 있다는 얘기지.